오늘의 컨텐츠 mystery seller. Mystery seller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뭐냐면은 여기를 팔 겁니다. 여기를 저희가 파가지고 요 밑에다가 물건을 하나 정해요. 그 다음 만약에 술래가 H면은 H가 여기 섭니다. 이렇게. H는 밑에 만들어지는 물건이 뭔지 모릅니다. 그 상태에서 우리한테 그 물건을 팔면 돼요.
아, 이해했다.
아.
예. 일단 근데 H가 한번 그러면은 경험을 해볼래?
술래?
음, 술래하자.
오케이.
그러면은 술래는 디코방을 잠깐 옮겨주셔야 됩니다.
예, 저 가 있을게요.
네.
갔냐?
<laughs> 바로 말투 바뀌는 거 봐.
나 저 자식 좀 마음에 안 들었어 좀.
<laughs> 아니 뭔 소리야 그게.
아니, 지가 뭐 되는 줄 아나 봐.
아니 갑자기 뒷담화를 그렇게 해버리면은.
아, 우리 청새치 만들어 버릴까, 청새치를?
그냥 그래버릴까 그냥?
아, 아 청새치 만들까 진짜로?
자기에 대해 얼마나 이상하게 소개를 하나 한번 봐볼까?
<laughs> 좋은데?
어, 나쁘지 않아. 자기 자신을 파는 거잖아.
어,
어?
괜찮은데?
그 본인 파는 거 좀 어.
아, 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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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왜
어감이
아니, 왜?
왜 왜 왜 아이돌일 수도 있잖아, 아이돌.
도, 도라이야? <laughs> 아, 아, 아이돌, 아이돌.
<laughs> 아, 아, 아이돌.
우, 우리들의 아이돌.
근데 청새치 어떻게 생겼어?
어, 덩치가 크고
쟤 어떻게 돼?
덩치가 크고 동그래.
키가 백팔십에 아, 안글도 안경도 써가지고.
<laughs>
동그란 비소리.
동그란 빗소리.
아니,
빗소리는 네모나고 H는 동그래.
그럼 케빈님은 길쭉하고 나는 뭐야 그러면?
난 세모, 난 세모. 내가 세모.
아, 세모?
나 이등변 삼각형.
난 뭐야 그러면?
나는 이등변 삼각형. 너는 커.
난 커? 아, 그냥 커?
데카이, 데카이.
아, 데카이. 아하.
어, 데카이.
왜, 니네 안 지어, 왜?
<laughs> 나 어떻게 생긴지 모르겠다니까.
근데 뭔가 너가 건축을 보통 잘하니까 뭔가 디테일을 내가 손을 대도 되나. 근데 나는
아, 당연하지.
어,
그래?
이쯤에서 나는 입체로 꺾었으면 좋겠네, 꼬리 부분을.
어.
그렇지, 그렇지. 꼬리 이렇게 싹 꺾어야지. 이 공간이 짧으니까.
오.
음.
어, 야, 근데 <laughs> 요쪽 살 되게 맛있어 보여.
찌그러졌어.
근데 이거 뭐야?
<laughs> 살이.
이거 토토로 고양이 버스 아니야 이거? 아 근데 건축 은근 잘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질문 잘해주셔야 돼요, 티내지 않게.
아, 맞습니다.
자, 어, 이쪽으로 와, 오라 해야겠다.
네.
아, 알겠습니까?
예, 예, 예.
하이, 하이, 에이치.
자, 오늘 H님의 판매 물건 뭔가요?
제가 오늘 팔 거는 굉장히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주는, 제가 항상 옆에 꼭 끼고 다니는,
네.
오, 오, 그 일리 있어.
오, 오,
심지어 화장실 갈 때도 끼고 다닙니다.
예?
오,
오호,
왜냐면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기 때문에
화장실.
어.
쾌변에 도움을 줘요, 이게.
오, 오.
어.
<laughs> 잠깐만요.
<laughs> 어떻게 도움을 주죠?
어, 심리적인 안정감을 줍니다.
아, 안정감으로.
이 친, 어, 뭐 이 물건을 이제 손가락에 끼우거나 뭐 손에 들고 있거나
아,
<laughs> 예?
그러고 있으면은
이거를 손가락에 어디 구멍에 대부분 구멍에다 끼나요?
아, 잠깐만요.
그럼요, 구멍에 껴야죠.
그게 아니 그게 아
아, 이게 뭐 잘 보면 구멍이 없을 것처럼 생겼지만 구멍이 있습니다. 잘 보면은.
아니 나는 이쯤에서 제가 무슨 물건을 원래 상상하고 있는지도 상상이 안 가.
잘 보긴 해야겠네. <laughs> 나도.
손가락에 끼면 쾌변에 도움을 주는 물건이 있다고?
아, 이게 약간 과학적으로 도움을 주진 않지만
예.
아, 심리적으로.
아, 심리적
아, 심리적
심리적 안정감을 준다.
안정에.
안정감이요.
약간 애착 인형 같은 느낌인 거죠.
애착 인형. 그러면 화장실 말고 이게 또 어울리는 장소가 또 있을까요? 뭐 어디 가져갈 장소가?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기 때문에 또 병원에 갖고 가면은
아, 병.
병원에도 이걸 갖고.
네, 수술할 때도 이제 안정감을 취하면서 예, 그럼요.
아, 수술할 때도요. 아, 수술할 때도.
만약에 난이가 코를 다쳤을 때 이걸 가지고 병원에 갔다면 좀 더 무섭지 않게 수술을 잘 받지 않았을까.
예.
아, 그럼 혹시 가격대가 어느 정도 되죠?
아,
어, 가격대는 아, 이 안정감을 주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있어요. 이제 명품이기 때문에 또 이게 그럼요, 그럼요.
아 명품이에요?
없어서 못
아,
아,
삽니다, 이거. 지금 안 사시면 못 사요.
어,
혹시 그러면은 백화점에도 입점해 있나요?
예.
백화점 몇 층에 입점을 해 있을까요?
일 층에 있죠, 보통 이런 건.
아, 보통, 아, 보통 코스메틱 제품을 파는 그곳에.
어,
그럼요, 그럼요.
아, 거기에 이게, 아.
어,
아, 그러면은 보통 가지고 다니실 때는 어떻게 뭐 들고 다녀야 되나요? 아니면 가방에 담아 다녀야 되나요? 어떻게 갖고 다녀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아, 이거 가방에 담고 다녀야죠. 이거는 뭐 잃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소중하기 때문에.
가방에, 아, 가방에 이걸 담아서.
아,
그러면 꺼낼 때는 어떻게 주섬주섬 그냥 찾아서 꺼내야 되는 건가요?
그쵸, 뭐 주섬주섬. 뭐 가방 안에 조그마한 뭐 주머니 같은 게 있다면 거기다 넣어놨다가,
<laughs> 아, 아, 그런 식으로.
아, 주머니.
어, 아니면은 뭐 집에서 나갈 때부터 그냥 갖고 착용하고 나가는 게
네.
아, 이걸 입고 가시나요?
그쵸.
착용을, 아, 보통 착용을 그럼 어디에?
착용을 하죠. 손가락이나 원하신다면 그냥 목에 하셔도 되고.
<laughs> 아, 목에요.
어, 목에.
그럼요, 그럼요. 저는 심지어 발에다 하는 사람까지 봤습니다.
어? 아, 발에 이렇게, 아,
아,
그럼요, 그럼요.
그래요?
그 H님은 그러면은 주로 어디다 끼고 다니고 싶으신가요?
뭘 상상하고.
저는 주로 손에.
아, 손에.
손에.
네, 손에.
아, 열 손가락에 다 끼고 다니시나요?
아, 그러기엔 제가 재정상황이 좋지 않아서
아,
아, 만약에 돈만 있다면, 만약에 돈만 있다면.
아쉽지만, 만약 돈만 있다면,
아, 돈만 있다면, 어.
음.
돈만 있다면 무조건 열 손가락에 이제 한 손가락에 세 개씩 이제.
<laughs> 한 손가락에 세 개씩. 아니, 그러면 보통 이렇게 사람들 많은 장소에 좀 자랑 겸 이렇게 가지고 가기도 하나요, 보통?
아, 맞다.
아, 그쵸. 근데 은근슬쩍 자랑해야 합니다. 아유, 아유, 손가락이 좀 무겁네. 이런 식으로.
아, 이런 느낌으로.
아, 아,
아, 그런 느낌.
그리고 그런 느낌이죠. 소개팅 자리에 딱 앉자마자, 아, 잠시만요. 주머니가 무거워서 하면서 다라라락 꺼내는.
어.
아,
이야.
자동차 키랑 같이.
가방에서도 좀 꺼내고 좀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어,
아,
그러면 혹시 소개팅 나갔을 때 이거 딱 보고 좋아하는 여성분들이 몇 분이나 있을 것 같나요?
아, 몇 분이라고 셀 수 없죠. 이거는 무조건 좋아할 만합니다.
열에 몇?
열이면 열이죠.
아, 열이면 열.
아, 다 좋아한다.
저는 이걸 싫어하는 여성분들을 본 적이 없습니다.
오. 그러면은 그 H의 flirting 광장.
어,
자, 소개팅 지참물 필수품. 아, 그러면 일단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그럼요. 이게 뭐?
아니 근데 뭐 울버린도 아니고 <laughs> 손가락에다가 정새치를 삼십 개씩 끼고 다니는.
아, 손가락에.
잠깐만, 이거 구멍에다 낀다 그러지 않았어 내가?
<laughs> 맞아.
<laughs>
어, 넣을 데가 없어 보이는데
그만하세요!
아,
넣는다고.
그만하세요. 이거 오랜만에 내가 한번 술래 해볼까? 그럼 제가 아래로 내려가 있겠습니다.
네.
네.
오케이. 아니야?
아, 최케빈 마음에 안 들지 않냐?
그거 하고 싶다. 아,
뭐?
사장이라고 자꾸 뻗대고.
야,
야,
맞아.
진짜
얘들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진짜.
아니,
아주 그냥 노랑 대가리 그냥 빡빡 밀어버려야지 아주 그냥.
바로 그냥 아주 그냥. 야, 그냥 뭐 욕하는 그
잠깐만.
H.
아, 마음에 안 들었어.
잠깐만. 혹시 나도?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 너는 안 했지.
아니,
너는 안 했지.
난 안 했다고?
어, 너는 안 했지 당연히.
좋네, 좋네.
이게 진짜 웃기네.
그래?
뭐 할까?
딸기 빙수 하자.
아니, 요,
아, 딸빙 딸빙.
어,
일단 그럼 일단 그릇을 내가 만들게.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좋아. 그러면 핑크색이랑 붉은 이런 걸 꺼내자.
어, 이거 누가 설치했음?
어,
어, 우와.
피디가 딸기 가져왔어.
하트비트.
어, 진짜 딸기다.
우와.
어,
야, 이거 어떻게 복사하냐, 하트비트?
컨트롤 누르고 휘클릭하면 돼.
와.
이 딸기 많이 놔두자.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 이거?
너무, <laughs> 어, 이건 좀 징그러운데?
<laughs>
<laughs> 이거 너무, 너무 많은데.
징그러운데?
어디 갔어, 이 사람?
야, 안경제비.
와, 이래놓고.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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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웽.
토디가 안경제비 오래요.
<laughs>
아니야, 정확히는 이랬어. 야, 안경잡이 오세요.
안경제비, 와.
안경제비 왔습니다.
어,
자, 그러면 안경제비가 팔 물건은 무엇이죠?
<laughs>
<laughs> 제가 오늘 팔 물건, 이거는 사실 집에 하나씩은 다 있어요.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에는 돈을 아끼지 않습니다.
오.
아, 안 아끼는 것 같긴
어,
오,
해요, 확실히.
예,
어, 그렇, 그렇긴 해.
맞아, 맞아.
이거에는 제가 돈을 아끼지 않고요.
예.
어, 뭐야, 이거 아, 아는 것 같은데, 이거?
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제 허리 쪽에 항상 착용을 하고,
뭐지?
허리 쪽에,
어,
아, 허리에.
예, 예, 허리 쪽에 항상 착용을 하고 다니는 정말 좋은 제품으로서 이제 남들이 항상 봤을 때 그거 어디 거예요?
어, 예.
라고 물어보곤 해요.
이거 누가 알려줬지? 어떻게 저렇게 딱딱 맞추지, 이거?
예?
그니까.
그러니까, 아니, 이거 허리에 차고 다니는 이유는 뭔지 물어봐도 되나요?
예. 아, 허리 쪽에 이제 이게 차지 않으면은 좀 흐른다 할까요?
아, 이거 말해줬네.
아.
예, 예.
누가 귓말로
그니까, 누가
아, 이거
귀뜸해줬네.
알려줬네, 이거.
말해줬네.
어, 진짜, 와, 진짜.
그러면은 콘서트 할 때 이거를 허리춤에 착용하고 가는 게 좋을까요?
예. 예. 어, 아무래도 그렇죠. 제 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제가 이거는 좀 되게 퀄리티를 좀 따져요. 그래서
아, 이거를
아,
제 거 같은 경우에는 한 팔십만 원 정도.
팔십만 원?
네, 팔십만 원
팔십만 원?
원이요?
정도 하게 됩니다, 가격이.
이게?
예.
아니,
그 다음에 약간 반짝이는 버클이 달려있는. 예.
아, 그럼 혹시
아, 무조건 큰 게 좋은데.
네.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나요?
아니 뭐 제가 다 맞춰드릴 수 있습니다. 다, 다 수제로 맞춰드릴 수 있어요.
아,
아, 수제로 맞춰주신다고 하셨죠?
예.
야, 대단한데?
이걸, 오.
야,
예, 제가 다 수제로 맞춰드립니다.
그럼 연비한테 추천할 만한 사이즈 어느 정도 사이즈일까요?
손으로. 연비는 보통 S죠. 보통 작은 거죠.
아,
아, 실망하는데요.
예, 연비.
<laughs> 잠깐만요. 후디 정도는 어느 정도 되나요?
아주 커야죠. 인치수로 하면 한 삼십육 인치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요?
오, 이거를 삼십육.
아, 삼십육 인치.
예, 예, 예.
삼십육 인치?
예, 뭐 정도 돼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이제 투디가 만약에 이걸 구매한다고 하면은 이제 수제작으로 케빈님이 삼십육 인치짜리 이걸 만들어 주신다는 거죠?
이거를,
예, 예, 다 조정 제가 직접 해드립니다. 예, 이런
아, 사이즈에
아, 삼십육 인치로.
거는, 예, 이런 거는 진짜 약간 핸드메이드가 중요해요.
맞게.
예, 예.
아, 그럼 만약 부족하다고 하면 좀 늘려주실 수도 있는 거죠?
아이, 그럼요.
아, 주문하겠습니다, 저희.
괜찮네. 아, 구매 의사가 있어, 이 정도면.
얼마든지 늘려주시는 거예요? 어, 이거를.
예, 이거는 원래 좀 넉넉한 사이즈로 나와요. 그래서 이제
어,
어.
아, 맞긴 해, 맞아요.
좀, 네, 원래
이거 원래 좀 넉넉하게 나와.
맞아, 맞아.
넉넉한 사이즈로 나오는데 좀 연비님 같은 경우에는 딱 오시잖아요. 그러면 조금 잘라내야 됩니다. 예, 잘라내야 돼요.
아,
아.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laughs> 일부 잘라내고 하는데, 어, 분위기 왜 이래?
아, 날씨가 안 좋아지는데요.
궁금한 게 저도 이렇게 살려양도 있는데 혹시 저한테 선물해 주실 생각 있으신가요, 이거?
선물, 어, 예, 그럼요. 골라줄 수도 있고 선물도 해줄 수 있죠.
어, 아, 그, 진짜요?
네.
아, 그 혹시 그 이번 달에 그럼 좀 부탁 좀 드려도 될까요, 제가?
<laughs> 이번 달에, 아, 어, 뭐지? 약간 너무 귀중품인가? 이거 왜 이러지?
아, 아니, 아니면은 이거 끝나고 저희 다한테도 줄 수 있는 건가요?
<laughs> 갑자기, 아니, 순간
멤버들한테?
아, 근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막
불안해지는데? 예. 네.
어,
비싸고 고가의 제품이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일단
맞아요.
거의 지금 돈 안 나갑니다, 이거.
뭐, 알... 제가 지금 제 물건 팔고 있는 거잖아요. 뭐 가능합니다. 예.
어, 그러면 우리 끝나고 다 같이 맞는 거네?
오케이, 좋아요.
어, 좋아.
어, 좋네?
여러분들 그러면은 맛있게 먹을까요, 저희?
아, 근데
그럴까요?
예?
아, 그럼 이제
연비는,
뭔데? 야, 뭔데?
아, 근데 난 S라 가지고, 아, 슬픈데.
아니, 뭔데?
아, 맞아.
나눠줄게, 나눠줄게.
연비는 좀 싸, 작은 사이즈 주로다가 해가지고 지금 좀 실망 중이야.
아니, 뭔데? 먹을 거였어? 야, 뭔데? 확인해도 돼?
나, 나눠주면 되지.
네, 내려오세요.
이제 내려오세요.
네, 정답 보세요.
아이씨, 딸기 빅스. 아, 벨트를 생각했는데 이거 완전 빗나가 버렸네.
투디한테 삼십육 인치짜리로.
사이즈 줄여준다고 해서 실망한 연비.
아, 굉장히 슬펐어.
<laughs>
넉넉하게 나온다 그랬는데.
자, 우리 끝나고 다 같이 딸기 빙수 먹을 수 있어.
음.
맞아.
아.
아, 좋았다.
좋았다.
<laughs>
<laughs> 아니, 도망갔는데?
<laughs>